여러분은 무관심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관심하다는 말은 부정적인 말 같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무심한 사람들일수록 인간관계가 더 좋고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심한 사람들이 더 잘 사는 이유, 무관심한 사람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무심해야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 사람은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존재로 보일 때 자신을 더 잘 지킬 수 있다. 지나치게 친절하거나 모든 일에 신경 쓰는 사람은 타인에게 쉽게 이용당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무심한 태도를 유지하면 타인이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된다. 이는 보이지 않는 거리감을 형성해 감정적인 선을 긋는 효과를 낳는다.